I recall the past again tonight. It's in the front.
저희 어디 갑니까?
아하, 우리가
아하.
아하, 아하.
가야 할 곳은, 근데 이거 진짜 사녹은 할 때마다 느끼는데 중꼬박이 최고예요. 중꼬박.
진짜. 섬은 그냥 나중에 건너가는 게 이득인 것 같아.
네.
총을 먼저 들었어야 되는데 몸이 먼저 나와가지고.
아, 여기 왔다.
이 새끼 일로 오네. 예, 하나 나한테 왔.
이 집에서 안 나간 것 같은데 아직? 나왔네.
집 안에 있는 듯?
왜 안 보이지?
아, 있다! 기절.
나이스.
와, 나 이거 다음 기절에 나 죽겠다.
딴 데서 쏘던데 아까 보니까.
저기 잠깐만요. 제 하나 오거든요. 일단 각은 오케이. 호야. 호야, 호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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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이거 약 드릴게요.
됐다. 나 이거 다음 기절 때는 바로 탭할까가 아니면 그냥 죽어야겠다.
어? 뭐야, 뒤에 발소리.
나이스.
You ever. 아! 오! 80 언더?
오, 씨, fuck.
좀 많아요. 보급 먹은 애들이야.
예. 잠시만요.
와, 말도 안 돼. 어그, 씨. 나는 기절 그냥 나 죽어. 탭할 수 있나? 오, good. 기절 마무리.
기절시킨 거 컷했어요.
잠깐만.
예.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이 흰옷 어디 갔지? 하나 왼쪽으로 돌았는데, 크게.
제발.
이거 안 남았어.
바로 보일 거임, 쟤네. 하나 어그임.
연막이네.
흰옷 어딨니?
하나 기절.
나이스.
하나 왼쪽.
아, 집 쪽. 오케이.
응.
집 쪽 제가 보고 있어요.
아, 오바야. 어그 여기서, 다시 여기서. 가세요.
아, 잠깐, 딴 데로 쏘아, 자꾸. 아, 씨.
나이스.
아, 아깝다. 스페스 아니었으면.
뒤로 오지 마. 왼쪽. 나이스, 가지고.
나이스. 아, 이거 그냥 내 연막 한 개 더 피울 걸 그랬나? 예, 앞으로 살짝, 오른쪽으로 살짝 붙었거든요?
뭐야, 쟤. 자, 그죠.
이거 오른쪽에
컷, 컷. 일단 걔는 컷.
하나 더 있어요, 멀리.
하나 더 있고, 멀리. 바로 앞에서 킬 따라하려 한다.
해안가에 붙어있다, 한 명.
아, 확인.
쟨가? 킬 따라하려고 치는 게? 쟤 아닌 것 같은데?
쟤 맞아요. 제 쪽에서 날라왔어요.
아니야, 쟤는 또 넘어온 애야. 아니, 넘어온 애 또 있구나. 저 아까 팬텀 보고 저거 아닌데?
예.
3초. 판단 좋고.
제발 왼쪽에 없어라.
따개비 한 팀 있고, 아직.
어씨. 나무에 걸리냐, 이게.
따개비 끝났고.
잠깐.
뭐야, 뭐야?
아, 사람 발견.
저거 컷. 나이스 하나 컷.
하나 기절.
오케이.
오른쪽에 하나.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수류탄 어디서 날라졌지?
라스트 하나.
라스트 나무. 쟤 3등인데, 근데?
저 어디 있는지, 아, 저기 있다.
수류탄, 화염병.
화염병.
저기, 오케이, 확인.
나무에 걸림.
탭 안 하는 중. 탭 안 해요. 탭 다 포기했어.
네.
아니다. 팀원 기어간다.
한 명 기어가고 있어요.
아, 뒤지.
제발.
붙었어요. 일단은. 탭 하려고 붙었거든요.
네.
아, 이거 수류탄 없는 거 아쉽다.
하나 있어요.
탭 했나? 딱 그 나무에 있거든요, 둘 다. 갔다.
잡았다.
제발. 아, 까비.
아, 내가 저거까지 마무리 했어야 되는데.
아니야, 둘 자른 거 잘했어.
와, 와, 씨.
오.
아!
이거 탭했다. 수류탄 날리는 거 봐.
네.
자리 그진데? 와, 이거.
와, 3조 3조.
저게 안 눕냐?
3조 3조. 병신 하나.
Nice!
아! Holy shit!
아, nice, nice.
Nice.
<laughs> 아, 좋았어.
Can everybody shout hey yo to Mrs. Couch Potato? She's in her own world in the state of San Diego. Drives a 98 her wage amount is way low.